제가 지난주에 목사님들 모임이 있어서 다녀왔는데요. 거기서 각 교회마다 올해 표를 나누는 시간이 있었어요. 이제 우리 교회는 작년에 예수로 온 성도가 행복해하는 교회였고, 올해는 거기서 좀 더 확장해서 예수로 더 행복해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해서 그런 표를 정했어요 했더니, 그 리더하시는 목사님이 그러면 내년에는 진짜로 더 행복하는 교회라고 정하면 되겠네요. 그러길래 막 웃었어요. 그날 제 별명이 뭔지 알았습니까? 그날 제 별명이 더 행복. 네, 더 행복이 제 별명이 됐어요. 저는 목회는 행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앙생활도 행복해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마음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라고 보고요. 여러분 언제나 어디서나 행복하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인사할까요? 행복합시다. 음, 행복은 만들 때도 행복해지더라고요. 네. 오늘 저는요, 아, 이번 주뿐만 아니라 이번 한 달 동안 우리 교회 사명, 또 지난주에는 핵심 가치에 대해서 나눴어요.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 나라의 삶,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사는 그 하나님 나라, 그것은 전 영역에 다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나라를 확장하자, 이것이 하나님 나라 확장이었고요, 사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나눴던 핵심 가치는 우리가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제자가 되고, 그리고 제자 삼는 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핵심 가치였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우리 교회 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 교회 표가 뭐죠? 예수로 더 행복해하는 교회입니다. 예. 여러분, 그런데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늘 있지만 않죠. 어떤 때는 흔들립니다. 그런데 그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고 또 위기가 왔을 때 어, 어떻게 잘 극복해서 계속해서 행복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어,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듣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인이 있습니다. 수넴 여인입니다. 수넴 여인은 제가 질문할까요? 여러분, 수넴 여인은 행복했을까요? 행복하지 않았을까요?
행복했지 않았다고요? 행복했다고요? 행복했대요. 여러분 진짜 그랬어요. 본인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끝부분만 넘겨서 보시죠. 네, 그냥 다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사가 사와, 자기 사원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예, 여인이 대답합니다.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무슨 얘기냐? 나는 지금 내 백성 중 백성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잘 지내고 있습니다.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 얘기예요. 왜 이 말을 하게 됐는가 하면은 사실은 이 수넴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종이었던 엘리사를 극진히 섬겼어요. 그랬더니 이 엘리사가 그거에 대해 너무 감동을 받고 보답을 좀 해주시고 싶어서 네 소원이 뭐냐? 라고 물었을 때 저는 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만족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한 거예요. 그러면 이 수넴 여인이 얼마나 우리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섬겼을까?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감동을 받아서 이런 질문했고 이렇게 대화를 했을까? 좀 살펴보면은요, 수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엘리사에게 굉장히 극진하게 대답을, 대접을 합니다. 음식은 뭐 물론이고 자기 남편에게 이렇게까지 부탁을 해요. 십 절 말씀을 봅시다. 시작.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 머물리다 하였더라. 지금까지 음식을 준비해서 대접을 했던 것은 물론이지만 이제 아예 엘리사를 위해서 방을 하나 만들자는 거예요. 그렇게 남편에게 청한 것이고요. 엘리사를 섬기는 일에 그만큼 정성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그러면 무슨 중심에서 이렇게까지 하고 있을까? 예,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기를 구 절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구 절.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극진히 섬길 수 있었던 중심에는 엘리사가 인간적으로 훌륭해서가 아니고 인간적으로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종이었기 때문에, 주의 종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극진히 섬겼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수넴 여인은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냈던 사람이었어요. 문득 이 수넴 여인과 관련돼서 생각나는 말씀이 하나 있었는데요. 야고보서 말씀이더라고요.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십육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십칠 절 다 같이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여러분, 주보를 보시면 오늘 말씀을 정리해 놓은 말씀 노트가 있어요. 제가 말씀 노트를 매주마다 올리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제 목장 모임을 하게 되어지면 이 말씀 노트에서 이제 적은 걸 가지고 은혜 받은 걸 가지고 목장 모임을 할 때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 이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 말씀부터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믿음이라는 것은요, 그 삶 속에서 믿음대로 살아낼 때 그것을 보고 감동을 받더라고요. 섬김이라든가 여러 가지 믿음의 역사들을 보면 정말 그것을 통해서 크게 감동을 받아요. 지금 수넴 여인이 말로만 믿는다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실천해 가고 있는 그 모습에 이 엘리사가 너무나 크게 감동을 받은 거예요. 이런 수넴 여인의 행동을 보면서 저 같은 목회자가 도전을 받더라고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마이크에만, 어, 마이크 앞에서 선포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믿어라 선포했으면 믿음대로 살아내는 것이 맞아요. 저같이 이제 목회자는 선포만 하고 끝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믿음으로 살아내려고 하는데 부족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면 우리 성도들이 저를 정말 아, 사랑을 많이 해주시고 계셔요. 너무나도 감사하고 고맙고 어떤 때는 눈물이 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저를 사랑하고 섬기는 거에는요, 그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인간 양심만이 좋아서가 아니라 주의 종으로서 주의 일을 하기 때문에 저를 이렇게 사랑해주고 기도해주고 있는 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사실 목사는요, 목사 먹는 양식이 하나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성도들의 기도와 성도들의 사랑에 목사는 양식을 먹어요. 이런 사랑이 가득한 교회는요, 행복한 교회더라고요. 수넴 여인처럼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그리고 그 사랑을 주변 사람에게 표현해주고 있는 교회, 그 교회는 행복한 교회예요. 이처럼 우리가 서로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선물 주셨는데 그게 뭐냐? 행복이라는 것이죠.
본문에서 수넴 여인이 이렇게 행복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백성들과 지금 자기는 잘 지내고 있어요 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십삼 절 수넴 여인의 대답을 우리 새 번역으로 후반절만 볼까요? 자, 후반절 다음 면 보세요. 부인, 그러나 그 여인은 대답하였다. 다 같이요. 저는 저의 백성과 한테 한데 잘 어울려 잘 지내. 제가 좀 컸다가 작아서 제가 잘 안 보이는데, 저는 저의 백성과 한데 잘 지내고 있다. 어울려 잘 지내고 있다. 그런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 어떤가요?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우리가 다 이렇게 수넴 여인처럼 저는 저희 백성과 한데 잘 어울려 지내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다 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서 주의 백성과 더불어 행복하게 지내는 거, 이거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이죠. 혹시 그런 분이, 그렇지 못한 분이 계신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그 다음에 은혜로 치유되고 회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수넴 여인에게도 이런 행복을 끝까지 유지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뜻밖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럼에도 흔들리지 않게 행복을 유지했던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큰 도전을 받는데요. 어떻게 해서 흔들리지 않았을까? 첫 번째 그거였더라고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능력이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 집중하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 집중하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능력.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곧 능력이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니까 수넴 여인에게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는데 그 가정에 없었던 아이가 생긴 거예요. 정말 믿음대로 살아나는 그 살아내는 그 수넴 여인의 감동을 받아서 엘리사가 하나님께 소원을 했더니 정말 엘리사를 통해서 그 가정에 정말 선물을 주셨어요. 아이를. 십육 절 말씀 볼까요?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누구를 안으리니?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을 낳으리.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진짜로 십칠 절 말씀 볼까요? 십칠 절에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아들을 낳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야기 아니라고 별로 감동이 없으시죠? 아들을 낳았다는 거예요. 낳았대요. 좀 좋아하면 안 돼요? 낳았대요. 네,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정말 이 아이가 자라다가 어릴 때, 어릴 때 이 아이가 시름시름 앓더니 죽고 말아요. 죽고 말아요. 여러분, 슬픔은 이렇게 예고 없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슬픔이 우리를 당황하게 만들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큰 슬픔이 찾아온 수넴 여인의 행동이에요. 여러분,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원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니 하니. 달려갔다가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누구에게 갔다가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지금 엘리사에게 다녀오겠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오겠다라고 말을 한 거예요. 뭔 얘기입니까? 사람에게 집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정말 내가 엘리사에게 찾아갔다 오겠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 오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행동 이십육 절에 나와 있는데요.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뭐라고 합니까? 평안하다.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죠? 이 집에 아이가 죽었어요. 죽었어요. 편안합니까? 편안하지 않습니까? 안 편안. 뭐라고 대답해야 하는 게 정상이에요? 지금 난리 났어요. 우리 아이가 죽었어요. 지금 죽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지금 막 통곡을 하면서 하소연해도 부족한데 편안하냐? 편안하냐? 모르잖아요. 지금 엘리사는요. 모르는데 내 남편이 내 아이가 편안하냐? 그러니까 여인이 대답하되 편안합니다. 끝까지 여인은 평정심을 잃지 않았어요. 그리고 결국 이 여인이 무너지고 마는데요. 이십칠 절 말씀 볼까요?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가서 그 발을 안은지라. 누구에게 나가서요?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가서 그 발을 안았다라는 거예요. 게하시의 질문에도 전혀 노동하지 않고 또 그랬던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발을 안고 무너졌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발을 안고 무너졌다는 것은 얼마나 지금 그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수넴 여인은 어떤 상황에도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집중했고요. 그것이 그 여인에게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집중력을 가져다 준 결과였어요. 제가 얼마 전에 아이가 아파하는 할머니 집사님에게 전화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첫 마디가 목사님 전화를 받으니까 눈물이 나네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느꼈던 마음은 아, 이번에 굉장히 힘들구나. 지금 손주가 아픈데 자기가 아픈 것처럼 힘들구나, 힘들어하고 있구나, 그런 마음이 들어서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힘들어서 어, 제가 전화해서 그렇게 눈물이 났나 생각을 했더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지금 손주가 너무 아파서 그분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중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이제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중에 제가 전화를 드렸더니 꼭 하나님이 자기에게 찾아온 것 같은 마음이 들어서 눈물을 흘렸던 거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복을 되찾기 원한다면, 행복을 되찾기 원한다면 하나님께 집중하기가 아니라 집중하는 능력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뭡니까? 능력이에요. 제가 스스로 다짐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설교한 대로 한번 살아보자. 맨날 성도들에게 두려워 말라, 불안하지 말라, 하나님께 함께 하신다 라고 선포하면서 정작 나는 믿음이 작동되지 않고 어찌할 줄 몰라 안절부절 한다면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위기가 찾아왔을 때 이 믿음이 작동되는 삶을 살아보자는 것이 저의 다짐이에요. 절망적인 순간에 수넴 여인은 슬픔이 찾아왔지만 하나님께 집중했던 그 믿음을 나도 갖고 싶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모습이 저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하나님께 문제란 없다. 단지 계획만 있을 뿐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놀라운 계획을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소원을 가지고 계셔요. 그러나 하나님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없는데 우리가 정말 전혀 문제가 없지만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께 우리가 집중하는 것, 이것이 행복을 놓치지 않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행복을 회복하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 능력을 회복하기를, 그 능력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 귀한 성도가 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우리가 행복을 회복하기 위해서는요, 두 번째, 사랑에서 나오는 뭐가 있어야 된다겠습니까? 공감하는 능력이 있어요. 공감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앞에 전제가 뭐죠? 사랑에서 나오는. 오늘 수넴 여인이 두 남자를 만나는데 하나는 게하시, 그리고 또 하나는 엘리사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두 남자들이요, 이 수넴 여인을 대하는, 대하는 태도가 전혀 달라요. 우선 게하시 볼까요? 이십칠 절 상반절에 보니까 수넴 여인이 이제 산에 올라서 엘리사의 발을 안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 보시죠. 게하시가 가까이 가서 그를 뭐함에 물리쳤다는 거예요. 당연한 행동이죠. 그 종이니까, 주인의 종이니까 당연한 행동인데, 여러분, 그러나 이 게하시에게는 왜 이 여인이 이렇게 하는지 공감하는 것은 약했어요. 근데요, 거기에 비해 엘리사는 뭐라고 합니까? 그 다음 하반절에 보니 하나님의 사람이, 그 다음 하반절 보여줄래요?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한다. 괴로워한다. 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지만 그만두라. 그 영혼이 지금 괴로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가만두라 그 한마디에 이 여인은 무너졌을 거예요. 가만두라. 그대로 두라. 그러면서 또 하나 이제 또 하나 태도를 보는데 뭔지 아십니까? 아들이 죽었을 때예요. 지금 이제 엘리사가 그 집에 먼저 보내서 게하시를 보내서 했지만 삼십일 절 말씀 보면 게하시 행동이죠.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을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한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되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니라. 무슨 얘기예요? 엘리사가 시킨 대로 했지만 꼭 이 게하시 행동은요, 인공지능, 인공지능 로봇이 수행한 것처럼 그냥 너무 무미건조하게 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비해 엘리사는 놀랍습니다. 정말 눈물겨워요. 삼십사 절 보면, 삼십삼 절 보면 엘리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합니까? 문을 닫아요. 그리고 두 사람을 부를 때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요. 삼십사 절 보십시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의 입을 그의 입에, 자기의 눈을 그의 눈에, 자기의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죽은 아이에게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의 눈을 그의 눈에, 자기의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해졌더라. 뭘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이 아이를 잃은 엄마의 마음이 얼마나 지금 아플까? 그리고 이 아이를 살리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간절할까? 그걸 공감하면서 살리고 싶은 마음이 컸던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를 위해서 자기 할 수 있는 모든 일에 대하여 최선을 다한 거예요. 문을 닫았다는 것은요, 아무도 보지 않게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그 아이와 소통하고 싶은 거였어요. 저는요, 목회자로서 이 행동에 너무나 큰 도전을 받아요. 여러분, 목회할 때 또 심방할 때 게하시 마음이 있을 때가 있고요, 솔직하게 또 엘리사의 마음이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저 엘리사의 마음처럼이 아니라 게하시처럼 그냥 무미건조하게 형식적으로 할 수 있을 때인가 언젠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요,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그 사람에게 공감하고 그 입장을 공감하고 그 가정을 공감하고 그 가정의 모든 문제에 대해서 기도 제목을 들으면서 공감하면서 나가는 것이 바로 목회자가 가져야 할 마음이더라고요.
근데요, 이것은 목회자 한 사람 마음, 마음뿐만 아니라 이제 목장 모임을 할 텐데 목장 리더의 마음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인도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목장 리더로서 목원들을 이끌고 인도할 때 그저 게하시처럼 모임을 무미건조하게 인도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엘리사처럼 마음을 다해 간절함으로 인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게하시가 아니라 엘리사야 될 줄 믿습니다. 공감하는 능력을 보면서 문득 주님이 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을까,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십자가는요, 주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공감하는 능력에서 나온 거예요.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앞서고 그것을 가지고 공감하는 마음, 능력에서 나온 거더라고요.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또 나 같은 죽은 나를 위해서 나의 눈에 당신의 눈을 맞추고, 나의 입에 당신의 입을 맞추고, 나의 손에 당신의 손을 대고, 나의 몸에 흐르는 이 더러운 피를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고, 그리고 깨끗하게 흐르사 나를 용서하사 나의 몸에 온기가 들어와서 살려내 주신 사랑이 십자가의 사랑, 주의 사랑이더라고요. 저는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거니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목자가 양을 위해서 죽는 게 맞아요? 양이 목자를 위해서 죽는 게 맞아요? 왜 대답 못 하십니까? 목자가 양을 위해서 죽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양들은요, 목자가 양을 키우는 목적이 양을 위해서, 목자를 위해서 죽게 하기 위해서 키우는 거예요. 근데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사랑, 목자가 양을 위해서 죽는 이 말도 안 되는 사랑이 바로 주님의 사랑이고 십자가의 사랑이고 십자가의 십자가더라고요. 사랑의 종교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십자가의 사랑은요, 논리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사랑으로 보면 이해가 되는 거예요. 논리로 보면 납득이 안 되지만 사랑으로 보면 납득이 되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논리가 우선인가요? 사랑이 우선인가요? 나는요, 우리가 정말로 예수로 온 성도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상황이 와도, 어떤 위기가 와도 이 행복을 놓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요, 주님처럼 논리가 먼저가 아니라 사랑이 먼저여야 하는 거예요. 논리를 따지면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논리를 따지면 도저히 용서가 안 되고, 논리를 따지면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지만, 그러나 사랑으로 접근하게 되어지면 이해가 되고 용서가 되고 용납이 되는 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주님 사랑을 조금이라도 받았다고 느껴진다면 우리도 주님처럼 논리가 우선이 아니라 사랑이 우선으로 같은 교우를 대하고 같은 식구를 대하고 여러분의 일터에서 사람을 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세요. 정말로 목회도 행복하기를 원하고 신앙생활도 행복하기를 원하셔요. 그러나 혹시 여러분 행복을 잃어버린 분이 계신다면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위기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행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랑에서 나오는 공감 능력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논리로 다가오지 않았어요. 논리로 보면 우리는 도저히 용서가 안 되고 도저히 용납도 안 되고 마땅히 버림받아 지옥 갈 사람들이 우리였더라. 그러나 사랑이 우선이었고 사랑으로 공급하시어 사랑으로 공감하시면서 우리에게 찾아온 것이 주의 사랑이고 주의 은혜더라고요. 바라옵기는 여러분, 우리도 논리가 우선이 아니라 사랑이 우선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이 참으로 행복하고 믿음도 믿음 생활도 재밌고 봉사도 재밌고 또 사람이 일하는 곳에서 재밌고 행복한 것들이 늘 나타나서 나는 행복해요가 실제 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꿈을 꿉니다. 어떤 꿈을 꾸는지 아십니까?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 때문에, 예수 때문에 행복하다는 말을 끊임없이 하기를 원하고 또 끊임없이 뱉을 줄 알고 고백하는 것들이 있기를 저는 꿈을 꾸며 진짜로 될 걸 믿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날을 여러분 멀지 않고 오늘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행복하기를, 예수로 더 행복하기를, 그리고 진짜로 더 행복하기를 원하신다는 이 확신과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내는 우리 귀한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